안녕하십니까, 므겡입니다. 오늘은 아이클레이와 메이키메이키로 대난투를 해보겠습니다. 이전에 바나나로 닌텐도 스위치를 즐겼었는데 바나나는 전도체라 가능했죠. 옛날에 가지고 놀던 고무차량은 모르겠는데 요즘 클레이들은 전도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이클레이와 메이키메이키를 이용하여 대난투용 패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슈퍼패미콤의 색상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빨강, 노랑, 파랑, 초록의 색조합으로 가보도록 하죠. 녹색 점토가 없어서 노란색과 파란색 점토를 섞어서 녹색을 만들어 줄게요. 그냥 바닥에 놓고 해볼까 했었는데 제가 다이소에서 사온 박스에다가 버튼을 부착해가지고 실제 패드처럼 들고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참에 메이키메이키를 속에 넣고 전선도 연결해 봅시다. 박스를 좀 갈라내가지고 전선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얼추 모양이 나왔죠. 대난투를 하려면 잡기와 쉴드키도 필요하네요. 숄더키를 만들어줘가지고 이 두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색상은 흰색과 검은색을 섞어서 회색으로 하도록 할게요.
손으로 잡았을 때 접지가 되도록 측면에 클레이를 붙여놨어요. USB 입력이 되도록 선도 연결해주고 이제 메이키메이키와 연결해주도록 합시다. 뭐 없어요. 저번 영상 다 봤다면 그럭저럭 간단한 편에 속합니다.
자, 잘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 버튼 간격이 좀 넓어서 조금 오, 무접점인 거는 장점일 수도 있을까요? 자, 오, 아유 씨, 헷갈려. <laughs> 키 설정 때문에 조금 헷갈립니다. 죽어! <laughs> 좋아요. 죽어. 오케이. 아래 버튼이 잘 안 눌려. 뭐지? 어? 아! 대각이 <laughs> 대각 누르기가 너무 나빠. 아이고. 다시 간다. 단점! 고무찰흙이다 보니까 누르면 누를수록 이제 수분이 빠지고 이제 입력 반응이 점점 안 좋아집니다. <laughs> 아! 버튼이 안 눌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키가 <laughs> 안 돼! 아!
아! 로이네. 아, 강캔데 개빡세다. 이거 어떻게 되려나? 훗. 엄마. 찍어. 어. 잡고. 잡아. 찍어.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멍청한 녀석. 하하하하, 멍청한 녀석. 오. 찍고 잡아. 찍어. 아, 죽였다. 찍고. 오케이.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어, 찍어. 오, 조심. 뒤로. 지금. 아, 찍어. 나이스. 좋았어. 마무리 뭐다? 어. 어. 우와, 씨, 잘하잖아. 패링. 잡고. 흑. 오케이. 찍고. 잡아. 으! 왼쪽. 아. 오, 잠깐. 오, 아, 이씨. 키가 문제입니다, 이거. <laughs> 아, 이러면 자폭 못하잖아. 죽여야 돼. 어떻게든 죽여. 죽어. 잡아야 돼. 어? 안 돼. 우와, 아, 뜨거! 쓰레기 패드. 네, 결론 쓰레기 패드였습니다. <laughs> 방정이 아니고, 아무튼 여기까지. 아!